오늘은 창세기 삼십일 장입니다. 삼십이 장은 상당히 기네요. 야곱의 라반의 아들들이 하는 말을 들은즉 야곱이 우리 아버지의 소유를 다 빼앗고 우리 아버지의 소유로 말미암아 이 모든 재물을 모았다 하는지라. 그만큼 야곱의 소유가 많아졌습니다. 그러니까 야곱의 아들들이 보기에, 아니 그런 그 라반의 아들들이 보기에 야곱의 그런 재산이 너무 많아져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상대적으로 라반의 그런 짐승이나 이런 양떼는 이제 적어져 보이는 거죠. 그러니까 그 아들들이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자, <clears throat> 야곱이 우리 아버지의 소유를 다 빼앗고 우리 아버지의 소유로 말미암아 이 모든 재물을 모았다느니라. 이 말을 들으면은 안 되겠구나. <clears throat> 그런 생각을 이렇게 단번에 하게 되는 것이죠. 야곱이 라반의 안색을 본즉 자기에 대하여 전과 같지 아니하더라. 야곱이 라반의 안색을 딱 보니까 그 낯빛이 다른 거예요. 마음이 얼굴이 나타나잖아요. 이것을 살필 수 있는 이제 야곱이 그 마음을 본 것입니다. 삼 절에 여호와께서 야곱에게 이르시되 네 조상의 땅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하신지라. 그 야곱이 마음에 번민하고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하고 그랬겠죠. 그때 여호와께서 야곱에게 말씀하십니다. 네 조상의 땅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하신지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 이 말씀, 하나님의 역사는 <clears throat> 어떤 시기와 상황과 무관하지 않습니다. 그 야곱의 라반의 아들들이 그렇게 말을 하고 재산을 야곱이 다 뺏었다 말하고, 또 라반의 안색을 보니까 그 예전하고 야곱을 대하는 그 낯빛이 다르고, 그래 야곱이 하나님 앞에 그런 기도 이렇게 했을 것이고, 여호와께서 이럴 때 말씀하신 것입니다. 너는 너의 내 조상의 땅, 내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이제 때가 된 것이죠. 야곱이 사람을 보내어 라헬과 레아를 자기 양떼가 있는 들로 불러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그대들의 아버지의 안색을 본즉 내게 대하여 전과 같지 아니하도다. 그러할지라도 내 아버지의 하나님은 나와 함께 계셨느니라. 그대들도 알거니와 내가 힘을 다하여 그대들의 아버지를 섬겼거늘 그대들의 아버지가 나를 속여 품삯을 열 번이나 변경하였느니라.
여기서 라반의 그 인품과 성, 성, 성격이 그대로 드러나 있습니다. 야곱을 머슴처럼 부리면서 품삯을 열 번이나 변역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마지막에는 절대로 이 라반이, 교활한 라반이 변역할 수 없을 조건을 내세운 것이죠. 아롱지고 점 있는 그 양떼를 내 품삯으로 정하라. 그리고 야, 라반도 오케이 한 거예요. 열 번이나 변경하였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그를 막으사 나를 해치지 못하게 하셨으며 그가 이르기를 점 있는 것이 내 삯이 되리라 하면 온 양떼가 낳은 것이 점 있는 것이요 또 얼룩무늬 있는 것이 내 삯이 되리라 하면 온 양떼가 낳은 것이 얼룩무늬 있는 것이니 하나님이 이같이 그대들의 아버지의 가축을 빼앗아 내게 주셨느니라. 그러니까 얼룩무늬 있는 양, 점 있는 양은 하나님이 그렇게 하셔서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야곱은 이런 하나님의 언약과 약속을 믿고 라반과 전략적으로 협상을 한 것이죠. 그것을 이끌어낸 것이죠. 아, 하나님이 이렇게 약속하셨으니까 이제 그렇게 라반으로부터 어, 이렇게 품삯을 어, 바꿀 수 없는 그런 어, 이제 계약을 맺고 양떼를 쳐서 완전히 자기의 소유를 풍성하게 했습니다. 십 절에 그 양떼가 새끼 뵐 때에 내가 꿈에 눈을 들어보니 양떼를 탄 숫양은 다 얼룩무늬 있는 것과 점 있는 것과 아롱진 것이었더라. 야곱이 이미 꿈에서 그걸 본 거예요. 꿈에 하나님의 사자가 내게 말씀하시기를 야곱아 하기로 내가 대답하기를 여기 있나이다 하며 이르시되 네 눈을 들어보라. 양떼를 탄 숫양은 다 얼룩무늬 있는 것, 점 있는 것과 아롱진 것이니라. 라반이 네게 행한 모든 것을 내가 보았노라. 야곱은 이십 년에 가까운 세월 동안 외삼촌 라반에게 속임을 당하고 그렇게 머슴처럼 일을 하면서도 품삯을 열 번이나 이렇게 변역을 당하고 모진 고통을 그렇게 당하면서도 자기의 재산은 하나도 얻지를 못했습니다. 하나님은 그 상황을 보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라반이 너에게 행한 모든 것을 내가 보았노라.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그 꿈에서 양떼를 탄 숫양은 다 얼룩무늬 있는 것 아니냐. 점 있는 것은 다 아롱진 것이니라. 이것을 알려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곱이 이 하나님의 주시는 이, 이것을 붙잡고 라반과 협상해서 라반을 이긴 것입니다. 십삼 절에 나는 베델의 하나님이라. 내가 거기서 기둥에 기름을 붓고 거기서 네게 서원하였으니 지금 일어나 이곳을 떠나서 네 출생지로 돌아가라 하셨느니라.
라헬과 레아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우리 아버지 집에서 무슨 분깃이나 유산이 있으리요. 이제 그 딸들도 이제 야곱의 아내들이죠. 이제 그 야곱의 말에 동의하고 아버지가 우리를 팔고 우리의 돈을 다 먹어버렸으니 아버지가 우리를 외국인처럼 여기는 것이 아닌가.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에게서 취하여 가신 재물은 우리와 우리 자식의 것이니 이제 하나님이 당신에게 이르신 일을 다 준행하라. 야곱이 일어나 자식들과 아내들을 낙타들에게 태우고 그 모은 바 모든 가축과 모든 소유물 곧 그가 밧단 아람에서 모은 가축을 이끌고 가나안 땅에 있는 그의 아버지 이삭에게로 가려 할세. 라반이 그때 라반이 양털을 깎으러 갔으므로 라헬은 그의 아버지의 드라빔을 도둑질하고. 이게 이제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이 드라빔은 우상의 신이잖아요. 점치는 데 쓴. 야곱은 그 거취를 아람 사람 라반에게 말하지 아니하고 가만히 떠났더라. 제가 이제 이스라엘 갔을 때 그 도서관 박물관에서 이방 가나안 사람들이 이렇게 섬겼던 신들을 보니까 작은 목각 인형처럼 신의 형상을 섬겨가지고 그것을 가정에 모셔두고 그것을 자기 가족을 지키는 신이다 이렇게 섬겼어요. 신들이 뭐 큰 우상을 큰 신상이 아니라 손에 있는 작은 인형들과 같아요. 작은 목각의 신이에요. 이야, 그것을 자기들을 지키는, 지키는 신이라고 섬기는 그 사람들의 어리석음을 보십시오. 어, 드라빔은 그 그와 같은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그걸 훔친 거예요. 이 라헬이. 야곱 이십 절에 야곱은 그 거취를 아람 사람 라반에게 말하지 아니하고 가만히 떠났더니 도망치듯이 떠나고 있습니다. 그가 그의 모든 소유를 이끌고 강을 건너 길르앗산을 향하여 도망한 지 삼 일 만에 야곱이 도망한 것이 라반에게 들린지라. 라반이 그의 형제를 거느리고 칠 일 길을 쫓아가 길르앗산에서 그에게 이르렀더니 칠 일 길을 쫓아간 거예요. 예. 형제를 거느리고. 아마 낙타를 탔든지 말을 탔든지 쫓았겠죠. 그러면서 이 라반의 마음속에 엄청난 분노와 어떤 그, 어, 그런, 어, 어, 자기를 말하지 않고 도망가는 야곱에 대한 어떤 그런, 어, 마음이 이렇게 불타올랐겠죠. 그 이십오 절에 라반이 야곱을 뒤, 어, 어, 그런데 이십사 절에 밤에 하나님이 아람 사람 라반에게 현몽하여 이르시되 너는 삼가 야곱에게 선악간에 말하지 말라 하셨더라. 하나님은 야곱이 하나님께서 이제 돌아가라 하셨잖아요. 그리고 말하지 않고 떠난 것에 대해서 선악간에 말하지 말라.
이렇게 라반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라반이 야곱을 뒤쫓아 이르렀으니 야곱이 그 산에 장막을 친지라. 라반이 그 형제와 더불어 길르앗산에 장막을 치고 라반이 야곱에게 이르되 네가 나를 속이고 내 딸들을 칼에 사로잡힌 자같이 끌고 갔으니 어찌 이같이 하였느냐. 내가 즐거움과 노래와 북과 수금으로 너를 보내겠거늘 어찌하여 네가 나를 속이고 가만히 도망하고 내게 알리지 아니하였으며 내가 내 손자들과 딸들에게 입맞추지 못하게 하였으니 네 행위가 참으로 어리석도다. 이 말이 진심이겠습니까? 이 교활한 라반이. 그런데 이십구 절에 너를 해할 만한 능력이 내 손에 있으나 너의 아버지의 하나님이 어젯밤에 내게 말씀하시기를 너는 삼가 야곱에게 선악간에 말하지 말라 하셨느니라. 이제 네가 내 아버지 집을 사모하여 돌아가려는 것은 옳거니와 어찌 내 신을 도둑질하였느냐. 이 드라빔 도둑질한 것을 말하는 거예요. 야곱이 라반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생각하기를 외삼촌이 외삼촌의 딸들을 내게로 내게서 억지로 빼앗으리라 하여 두려워하였음이니이다. 그러니까 야곱의 말도 라반의 말도 일리가 있지만 야곱의 말도 일리가 있는 거예요. 자기의 딸들을 억지로 빼앗으면 어떻게 하냐 이거예요. 그래서 몰래 도망갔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외삼촌의 신을 누구에게서 찾든지 그는 살지 못할 것이요. 이 말 때문에 라헬이 그런 베냐민을 낳다가 길에서 죽습니다. 참 이 라헬이 요셉을 낳았지만 그런 믿음이 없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라헬이. 야곱의 사랑을 입었지만 그가 믿음이 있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그러니까 레아, 언니 레아보다도 믿음이 없었다고 보여집니다. 예, 외삼촌의 신을 누구에게서 찾든지 그는 살지 못할 것이요. 우리 형제들 앞에서 무엇이든지 외삼촌의 것이 발견되거든 외삼촌에게로 가져가소서 하니 야곱은 라헬이 그것을 도둑질한 줄을 알지 못함이었더라. 라반이 야곱의 장막에 들어가고 레아의 장막에 들어가고 두 여종의 장막에 들어갔으나 찾지 못하고 레아의 장막에서 나와 라헬의 장막에 들어가며 라헬이 그 드라빔을 가져 낙타 안장 아래에 놓고 그 위에 앉은지라. 라반이 그 장막에서 찾다가 찾아, 찾아내지 못하매 라헬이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마침 생리가 있어 일어나서 영접할 수 없사오니 내 주는 노하지 마소서 하니라. 라반이 그 드라빔을 두루 찾다가 찾아내지 못한지라. 야곱이 노하여 라반을 책망할세 야곱이 라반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허물이 무엇이니까? 무슨 죄가 있기에 외삼촌께서 내 뒤를 급히 추격하나이까? 외삼촌께서 내 물건을 다 뒤져 보셨으니 외삼촌의 집안 물건 중에서 무엇을 찾아내었나이까? 여기 내 형제와 외삼촌의 형제 앞에 그것을 두고 우리 둘 사이에 판단하게 하소서.
내가 이 이십 년을 외삼촌과 함께하였거니와 외삼촌의 암양들이나 암염소들이 낙태하지 아니하였고 또 외삼촌의 양떼의 숫양을 내가 먹지 아니하였으며 물려 찢긴 것은 내가 외삼촌에게로 가져가지 아니하고 낮에 도둑을 맞았든지 밤에 도둑을 맞았든지 외삼촌이 그것을 내 손에서 찾았으므로 내가 스스로 그것을 보충하였으며 내가 이와 같이 낮에는 더위와 밤에는 추위를 무릅쓰고 눈 붙일 겨를도 없이 지냈나이다. 내가 외삼촌의 집에 있는 이 이십 년 동안 외삼촌의 두 딸을 위하여 십사 년, 외삼촌의 양떼를 위하여 육 년을 외삼촌에게 봉사하였거니와 외삼촌께서 내 품삯을 열 번이나 바꾸셨으며 우리 아버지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곧 이삭이 경외하는 이가 나와 함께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외삼촌께서 이제 나를 빈손으로 돌려보내셨으리라마는 하나님이 내 고난과 내 손의 수고를 보시고 어젯밤에 외삼촌을 책망하셨나이다. 이게 라반의 성품이에요. 그리고 야곱이 살아온 인생을 고스란히 이 몇 마디 말 속에 이게 그 담겨져 있습니다. 얼마나 야곱이 그 마음고생을 했겠습니까? 얼마나 그 이방 땅에서 야곱이 불안해하며 하나님께 기도했겠습니까? 그 파란만장한 인생이 여기 이 말에 들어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도 외삼촌 당신의 나를 빈손으로 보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셨다. 지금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내 고난과 내 손의 수고를 보시고 어젯밤에 외삼촌을 책망하셨나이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자의 인생은 고난이 있지만은 고난 끝에 낙이 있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참고 인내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인내는 쓰나 그 열매는 달다. 이런 말도 있지 않습니까? 그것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믿음으로 사는 자에게 주어지는 상급인 것입니다. 사십삼 절입니다. 라반이 야곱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딸들은 내 딸들이요 자식들은 내 자식이요 양떼는 내 양떼요. 무슨 양떼가 자기 양떼예요. 이 얼마나 교활한 말이에요. 내가 보는 것은 다 내 것이라. 왜 자기 것이에요? 야곱과 분명히 약속하고 야곱의 것으로 정했잖아요. 그런데 라반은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 말에 능한 자예요. 교활한 술수에 능한 자예요. 라반. 내가 오늘 내 딸들과 그들이 낳은 자식들에게 무엇을 하겠느냐. 이제 오라, 나와 네가 언약을 맺고 그것으로 너와 나 사이에 증거를 삼을 것이니라. 이에 야곱이 돌을 가져다가 기둥으로 세우고 그 형제들에게 돌을 모으라 하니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무더기를 이루매 무리가 거기 무더기 곁에서 먹고 라반은 그것을 여갈 사하두다라 불렀고 야곱은, 야곱은 그것을 갈르엣이라 불렀으니.
라반의 말에 오늘 이 무더기가 너와 나 사이에 증거가 된다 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갈르엣이라 불렀으며 또 미스바라 하였으니 이는 그의 말에 우리가 서로 떠나 있을 때 여호와께서 나와 너 사이를 살피시옵소서 함이라. 만일 네가 내 딸을 박대하거나 내 딸들 외에 다른 아내들을 맞이하면 우리와 함께할 사람은 없어도 보라, 하나님이 나와 너 사이에 증인이 되시느니라 함이었더라. 라반이 또 야곱에게 이르되 내가 나와 너 사이에 둔 이 무더기를 보라. 또 이 기둥을 보라. 이 무더기가 증거가 되고 이 기둥이 증거가 되나니 내가 이 무더기를 넘어 네게로 가서 해하지 않을 것이요 네가 이 무더기 이 기둥을 넘어 내게로 와서 해하지 아니할 것이라. 아브라함의 하나님, 나홀의 하나님, 그들의 조상의 하나님은 우리 사이에 판단하옵소서 하매 야곱이 그의 아버지 이삭이 경외하는 이를 가리켜 맹세하고 야곱이 또 산에서 제사를 드리고 형제들을 불러 떡을 먹이니 그들이 떡을 먹고 산에서 밤을 지내고 라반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손자들과 딸들에게 입맞추며 그들에게 축복하고 떠나 고향으로 돌아갔더라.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아름다운 삶, 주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구원받은 자로서, 거듭난 자로서 이 세상 가운데서 복음을 위하여 고난을 당할지언정 인내로 참고 주님께서 그런 행하실 때를 기다리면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